안녕하세요. <laughs> 자, 자영업을담다 인터뷰 편이에요.
안녕하세요.
여러 방면의 자영업자들을 인터뷰하는 건데 그 첫 번째 게스트로 미미 원장님을,
영광입니다.
아, 미미 원장님을.
네.
자, 자기소개 한번 먼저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전에서 음악학원을 하고 있는 건미라고 하고요. 지금 피아노 학원을 창업한 지는 어, 이 년 조금 안 됐습니다.
음. 음, 그러면은 원래 피아노를 좋아하셨어요?
피아노를 엄마가 좀 오래 시키셨어요.
음.
중학교 때까지. 그렇게 하고서는 이제 내 친구들은 피아노 학원 다 안 다니는데 나만 다니니까 이제 다니기 싫어서 이제 끊는다고 해서 이제 끊었는데 이제 계속 하던 건데 안 하다 보니까 너무 하고 싶은 거예요.
음. 어. 어. 헉, 피아노 고팠던 거야.
그래서 응, 그래서 그때 딱 진로를 결정을 했고 남들보다 좀 늦게 시작을 했어요.
어. 어. 그게 언제였죠?
전공을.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으니까.
음.
근데 저는 좀 늦게 시작한 편이었는데 어쨌든 제가 좋아서 시작을 했고.
학원명도 혹시 오픈 하셔도 될까요?
네. 네, 전국에 너무 많아가지고 어차피 어, 클랑 음악학원인데 클랑이라는 뜻은 이제 독일어로 소리 뭐 이런 뜻인데 원래 제가 혼자서 생각한 건 아니고 제가 친구들이랑 팀이 있었어요.
어. 응. 음.
이런 앙상블 팀이 있었는데 그 팀 이름을 그냥 따와서 클랑 음악학원이라고.
음. 그러면은 피아노 관련된 일을 먼저 하셨었어요? 피아노 학원을 차리기 전에?
네, 원래 그냥 다른 학원에서 강사로도 일을 했었고 제 전공이 음악교육이니까 임용고시 준비도 아주 조금 했고 그 다음에 학교에서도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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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뭐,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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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학교면 중학교나 고등학교 이런 걸 말하는 건가?
네, 네. 공고 올라왔을 때 지원해서 합격하면 조금씩 일을 했었습니다.
음. 그러면은 어, 그렇게 일을 하다가 피아노 학원을 차리게 된 계기가 있을 거예요. 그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두 가지 길이 있었어요. 하나는 내가 이제 피아노 학원을 창업하는 것과 학교에서 또 기간제로 일할 수 있는 그 두 가지 길이 있었는데 제가 이거를 선택하게 된 이유는 아무래도 미래까지 봤을 때 기간제로 일하는 것보다 훨씬 안정적이었고 어, 투자 대비 수익률이 더 좀 높을 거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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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익률이. 아유, 이제 좋은, 어? 좋은 내용이 담겼네.
네, 좀, 좀 오래 할 거로 생각을 했으니까.
음, 그러면은 피아노 학원을 처음 하실 때 초기 자본이나 그런 거를 대략적으로라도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남들이 들으면 생각보다 별로 안 들었다고 하는데 보증금을 빼면 여기가 지금 한 삼십 평 정도 되거든요.
아, 네.
<clears throat> 근데 한 오천 정도 들었는데 이제 이천만 원이 딱 인테리어 하는 비용.
음, 인테리어 이 비용이 뭐 피아노 빼고?
네, 여기가 네, 아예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에 그냥 이런 구조 잡고 이렇게 하는 인테리어 그런 거가 이천 정도 들었고 그다음에 간판은 이삼백 정도 든 것 같아요.
아, 음, 네. 어, 간판이 많이 드는구나.
응. 네.
간판이 좀 들었고, 그 다음에 냉난방기가 시스템으로 했는데 그게 한 오백만 원 정도? 세대, 어, 큰 거.
아, 이렇게 돌아가야 되니까.
그다음에 전기 증설하는 게 한, 너무 구체적인가요?
아이고. 아, 이런 내용 아주 좋아요. 아주.
네, 전기 증설을 했어야 되기 때문에 그게 한 또 이백만 원 정도.
응.
피아노가, 피아노가 한 칠백만 원.
큰 돈이 팍팍팍 나가네.
네.
초기 자본이 오천만 원 정도 들었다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그 피아노가 칠백 정도 들으셨다고요?
네네. 칠, 팔백. 네.
칠, 팔백 정도. 그럼 그거를 혹시 구매를 하신 거예요? 아니면은 뭐 대여를 하신 거예요? 어.
피아노는 거의 중고로 구매해요.
중고로? 어, 중고로 구매를 이렇게 해서.
네. 네, 근데 중고여도 굉장히 상태가 괜찮아요.
음.
어.
음, 그런 건 혹시 발품을 파셔서.
네, 다 전화해보고 보러 다녀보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저와 그 사장님의 어떤 케미가 딱 떨어지는 곳에서 이제 <laughs> 아, 아, 여사장님이 나한테 조건을 좀 잘 맞춰주시겠다.
어, 어. 아, 다 필이 오는구나, 여기도. 어.
어, 이런 사장님이랑 이제 계약을 해서 들여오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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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기에 이 학원을 알려야 되잖아요.
음.
그 마케팅을 어떻게 하셨는지.
일단 제가 지금 하고 있는 학원의 위치가 굉장히 가시성이 이제 아주 좋죠.
음. 어. 보이는데 아주 후문 앞에 딱 있어요. 딱. 이 차선 도로 앞에 딱 있어요.
네.
누가 봐도 보여요, 여기는.
그래서 그냥 위치 자체가 네, 그냥 홍보를 따로 안 해도 되긴 했는데 학원의 장점과 커리큘럼 같은 거는 이제 아무도 모르시기 때문에 전단지를 제작을 해서 네, 네, 네.
좋았구나. 응. 음. 음. 이런 진짜 전단지? 응.
실물로 제작 중.
헉, 요즘 전단지 하는 사람도 있구나.
<laughs> 왜냐면 여기는 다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희는 저학년을 거의 초등학교 저학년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일 학년 입학 설명회 때는 모든 일 학년 아이들과 부모님이 같이 오기 때문에 딱 그날 이제 하루 전단지를 돌렸어요.
어, 그치? 그쵸?
근데 사실 그거 돌리기 전부터 그냥 여기에 위치에 인테리어 할 때 음악학원 생긴다 이 현수막을 붙였는데 그때부터 연락이 엄청 많이 왔어요.
응. 응.
제, 저는 이제 차량 운행을 안 하려고 처음부터 생각을 했기 때문에 위치도 제일 많이 고려했던 게 위치였던 것 같아요.
응. 응. 아, 첫 번째로 고려했던 게 피아노 학원도 진짜 위치가 중요하구나.
예, 예.
몰랐어. 그러면은 그 피아노 학원을 지금 이렇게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그러면은 저 같은 경우는, 경우는 재료비가 많이 나가거든요. 고정비 따로 이렇게 있고, 예를 들어 월세, 관리비, 뭐 세콤, 세스코 뭐 이런 고정 지출 빼고 저는 재료비도 많이 나간단 말이죠.
음, 음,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는데 고정 지출이랑 근데 재료비 같은 게 혹시 어느 정도 드는지?
음, 음. 큼직하게 이제 나가는 것들은 제 건물이 아니니까 월세, 그다음에 선생님들 월급, 그다음에 전기세, 네, 그다음에 수도세, 그다음에 이 건물 관리비, 어, 그렇게 나가고요.
음. 월세, 월급, 전기세 관리비, 수도세 관리비, 어.
그다음에 정수기랑 공기청정기를 렌탈했기 때문에 렌탈비.
어, 어.
<clears throat> 그다음에 저희 학원에 이제 아이들이 오면 등원 문자를 이제 부모님께 보내드리는 그런 걸 하는데 그런 것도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네, 출석 체크 어, 하는 그런 시스템 그런 거 나가고.
보내는? 아, 그런 시스템이 있구나. 아, 음. 재료비가 나갈 게 없네. 어떻게 생각하면, 그쵸?
네, 맞아요. 재료비가 안
너무 괜찮다. 그거 너무 괜찮다.
네.
저는 재료비가 사실 쓰는 만큼 <laughs> 나가기 때문에 그게 조금 그런데, 어, 이 재료비가 안 나가서 참 좋.
음, 인건비만 나가는 거죠.
인건비가 나가는 거구나.
예. 운영 시간은 어쨌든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기 때문에 학교 하교하는 시간 전에 일찍 오픈을 하고 저희 학원은 한 여섯 시까지 해요.
네. 그러면 한 뭐 열두 시 정도부터 여섯 시?
네. 네.
한 공휴일 다 쉬고?
한 시, 네, 한 시부터 하는 날도 있고.
어, 주말 다 쉬고?
네, 주말에 <laughs> 다시는.
너무 부러워, 너무. 제일 부러워, 제일 부러워.
네.
피아노 학원을 운영하면서 좋은 점도 있고 힘든 점도 있고 그게 분명히 있단 말이죠.
음, 맞아요.
그 혹시 그런 거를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좋은 점은 일단
제가 감히 말씀드릴 수 있으시겠, 있겠다.
뭐,
일단은 <laughs> 일하시는 시간이 어,
네, 시간이 적은데, 그러니까 나중에 생각해서 제가 결혼을 하고 아이를 낳았어도 굉장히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어,
제가, 그러니까 뭐 많이 일을 할 수도 없어요.
어.
거의 성인분들 레슨이 들어올 때는 저녁까지 레슨 하긴 하지만, 그래도 저는,
그래도 주요 타겟층이 이 저학년층이니까
네, 그리고 저 자체가 일단 적게 일하고 좀 많이 벌자라는 네, 그래서 너무 많이 버는 거는 솔직히 불가능한 것 같아요.
음, 그런 마인드시구나. 어. 음,
왜냐면 뭐 밤 열 시, 열한 시에 피아노를 네, 민원 들어오고 그때 뭐 아이들 레슨 보내실 학부모님도 없고 너무 늦은 시간에 어차피.
뚱땅뚱땅 하면은 민원 들어올 수도 있고 하니까. 어.
그래서 그런 것도 저는 만족하니까 계속 하려고 하는 거고 음, 보람찬 게 제일 네, 참.
음, 보람차다. 어떤 점이 보람찬가요?
일단 정말 도레미파솔라시도 걔 이름도 아예 모르고 아예 음악 자체를 모르던 아이가 저희 학원에 오- 와서 이제 점점 성장하는 걸 보면은 저도 너무 기분이 좋고 어, 아이도 아이가 만족하고 음악을 좋아하게 되는 걸 보면서 되게 이 직업을 선택한 거에 대해서 많이 만족스러울 때가 있고 그다음에 저는 이제 어쨌든 음악 과목이라는 게 삼, 사 학년 때부터 생기긴 하, 하지만 어쨌든 그런 기초적인 거를 여기에서 다져 놓은 다음에 이제 학교에 가서 이제 써먹을 수 있다는.
어, 어, 어. 뿌듯하겠다. 응. 음, 음. 맞아, 너 어렸을 적부터 피아노 학원 잠깐 다녔었거든요. 한 삼 년 정도 다녔나?
음,
아, 나는 다 알고 있는 건데 학원에서 다 배워가지고 아, 다 알고 있어.
응, 응, 응,
막 화성 이런 것도 다 알고 있는데 친구들은 다 틀리는 거여서 어, 왜 틀리지? 막 이런 생각은 하- 했던 것 같아.
음,
어, 그 친구들도 그러면은 음악에 대한 자신감도 많이 붙겠다. 어렸을 적부터 피아노 다니면요.
네. 그리고 좀, 음. 요새는 그런 뭐 국영수 어, 과목에 되게 치우치고 그런 학업적인 스트레스를 아이들이 많이 받을 수도 있는데 그런 스트레스, 학업적인 스트레스 속에서 이제 음악은 아이들이 힐링할 수 있는 그런 요소로 작용할 수 있는 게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그럼 그 좋은 점이 많, 많은 가운데 힘든 점이나 어, 이거는 정말 어, 가끔 후회할 때 있잖아.
음, 음, 음.
가끔.
가끔 해야 돼. 아, 이번에 그 코로나십구 때문에 저는 제 이제 앞길에 이런 전염병이, 역병이 저를, <laughs> 저의 이런 앞길을 막을 줄은 몰랐는데 지금 이게 무슨 일이야.
어, 어, 네. 아, 그렇겠다. 그치. 아,
코로나 그때 너무 힘들어가지고 정말 너무 스트레스를 받는 거야, 정말 그때.
그치. 왜냐면은 더군다나 저학년층인데 학부모들이 아예 어,
어, 아이들은 면역력이 어, 더욱더 취약하니까 그런 쪽에서. 그럼 저도 너무 아이들이 걱정이 되기도 하고 지금도 여전히, 지금도 여전히 너무 방역에 음, 신경 쓰고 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이들이 이제 계속 찾아주는 건 너무 감사한 일인데 그때 한참 심했을 때 그때는 와 이건 정말 왜냐면은 휴원을 하게 되고 휴원을 하게 되면은 수입이 아예 없어졌었기 때문에 그때 이제 네, 그때 너무 힘들었고 회복하는데도 조금 힘들었는데 그래도 저는 음, 괜찮은 것도 또 뭐 사업하면서 별일 다 생기는 거 아니겠습니까?
음, 음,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응. 음, 그치. 응. 빵원이었겠다. 아유, 좋, 맞아. 아, 맞아요.
저는 어쨌든 혼자 운영해 나가는 거기 때문에 어려움 같은 거를 네, 그런 게 없어요.
아, 어. 자문을 구하거나,
그러니까 저도 어쨌든 학원을 운영을 제가 하는 거는 처음인데 이럴 땐 어떻게 하지?
음,
저럴 땐 어떻게 하지? 이런 거를 이제 뭔가 물어보고 해답을 얻기까지가 조금 어려울 때가 있죠.
음, 음, 아이들과의 <laughs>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고, 아이들 케어하는 게 조금 힘들 수도 있잖아요.
음.
왜냐면은, 어, 피아노 여기까지 쳐놔 이렇게 하면은 안 칠 것 같고, 저도 어렸을 때 막 한웅 칠 때 막 그 레스 진도카드라고 해야 하나? 그 막, 아,
그걸 알잖아요, 제가. 저도 그런 적이, 동그라미 그냥 색칠한 적이 있기 때문에 저도 알잖아요.
어, 아시죠?
이제 그니까, 네, 알죠.
그러셨어요?
<laughs> 저도 그랬죠. 누가 안 그래요. 피아노 다니면서.
진도카드 아시죠? 그 진도카드에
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커보니까 다 보이고 그게 다 눈에 보이고 얘가 얼만큼 쳤는지 다 알겠고 저는 가만히 어, 넘어가서 성격은 아니에요.
어, 뭐야? 아이고, 아이고. 어. 넘어가. 아, 무서운 선생님이신가?
네.
아,
뭐 열 번을 내줬는데 얘는 안 쳤어.
어.
그러면은 만약에 뭐 다솜이면 다솜아, 네, 다솜이 다쳤다. 선생님 저 다쳤어요. 이렇게 해요. 다솜아 너 다 안 쳤잖아. <laughs> 선생님 다 듣고 있었는데? 이러면서 이렇게 하면은 아이들이 그냥 다시 조용히 이제 연습하고 이제 그 후에는 이제 그래 이제 선생님이 다솜이 연습한 거 다 들렸어.
그럼, 그럼 어떻게 반응해? 그 동, 그 아이들은? 음,
아주 너무 잘했어. 이렇게 다음부터는 자기 자신도 속이면 안 되고 선생님도 속이면 안 되고 이거 연습을 해야 되는 거야.
음,
이렇게 말을 해서 아이가 알아듣게끔.
음,
저한텐 그렇게 해준 선생님 없었던 것 같아요.
음.
학부모와의 트러블 이런 건 좀 민감하려나?
어.
어, 아, 맞다.
아니야, 내가 그거 지금 얘기하다 생각났는데 선생님들, 강사 선생님들을 이제 고용을 하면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어, 선생님들은 화내시지 말라.
음,
화는 저가 낼 거고 거기에 대한 책임도 저만 질 거기 때문에 아이들이 말을 안 듣거나 조금 케어하기가 힘드실 때는 저를 불러달라고 저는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처음에 이제 같이 일을 하시던 분이 그분은 이제 이론만 따로 담당하셨고 저는 피아노 레슨만 이제 이렇게 나눠서 했었는데 이제 그분도 이제 아이들을 케어하는 게 처음이셨어요.
음, 음,
그러니까 조금 네, 네, 안 해보셨어요.
음. 다른 학원에서도 일을 안 해보셨고,
그래서 하다 보니까 이제 남자아이들이 조금 짓궂고 장난기가 많은 아이들을 케어할 때 뭔가 거친 언행들을 하신 거예요.
어, 아이들한테,
근데 그거를 이제 요즘 아, 어, 요새 이제 아이들은 부모님이랑 소통이 원활하기 때문에 그런 거를 이제 부모님한테 이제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어머니가 몇 번 참으셨는데 계속 그런 이제 언행을 이제 하신다고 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제 그 학부모님도 저한테 피해가 갈까봐 이제 왜냐면 이게 입소문을 타면은 저한테도 피해가 가니까 조금 조심시켜 주셔야 될 것 같다고 이제 아이들도 조금 상처받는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셔서 그래서 그때부터 더 아이들한테 더 신경 썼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그런 계기가 됐었구나.
네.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잖아요.
음.
혹시 그 추천해드리고 싶은 상권이 있거나 피아노 학원을 할 때?
처음에 이제 자리를 학원 자리를 보러 다닐 때 고려했던 게 학교가 붙어 있어야 된다. 아, 초등학교.
초등학교, 중학교도 아니고
네, 중학교, 고등학교랑 붙어 있는 것보다 오히려 어- 어쨌든 학원, 피아노 학원, 음악 학원은 다들 다녀보셨겠지만 저학년 때, 예, 초등학교 저학년 때 많이 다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 많이 고려를 했고요.
저학년에 많이 다니죠.
그다음에 저는 학교 사이트 들어가서 전교생 몇 명인지도 봤어요.
꿀팁, 꿀팁. 꿀팁이네.
응, 응.
그치? 원생이 많아야 원생을 또 그만큼 받을 수 있고 저학년 그 일 학년 친구들을 그래야 그 올 수 있는 그 인원도 많을 수 있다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네네네. 응, 응. 네네네. 그래서 그 전교생을, 전교생이 몇 명인지 봤고, 어, 그거를 보면서 이제 동네를 찾았어요.
어, 어, 찾았어.
네. 그리고 저는 처음부터 이제 그 근데 차량 운행을 할 건지 안 할 건지가 좀 다른 것 같은데 저는 안 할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학교 나와서 코다 할 거리 <laughs> 그거를 어 그냥 엎어지면 코다 자리에 저는 이제 하길 원했고 그 다음에 저는 무조건 일 층을 샀어요.
음, 음. 코가 다도 모자라요, 여기는. 어. 일 층은 이 층 아니고 삼 층도 아니고 일 층 무조건.
네, 일 층만 봤어요. 음, 네, 무조건 일 층.
음, 미미 원장님은 <laughs> 그 피아노 학원 원장님으로서 혹시 그 가져야 할 그런 마음가짐 같은 게 있을까요?
음.
저 같은 경우는 그 서비스 직종이다 보니까 일단 성격이라 해야 되나? 그 성향 자체가 손님들과도 이렇게 잘 대화도 할 수 있고 뭐 그 상대방이 날 기분 나쁘게 해도 어느 정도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그런 게 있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음.
센스도 있어야 되고 그런 혹시 그런 게 있을까요?
음, 일단 아이들이 학원에 오고 싶어 하게끔 항상 밝은 웃음과 음.
음. 음. 아이고, 근데 아까 막 이렇게 어, 화나시는.
아, 아 잘못 잘못에 대해서 확실하게 어, 어, 해야죠.
어.
학원에 와서 놀다 가는 거 저는 용납지 않습니다.
음.
음, 여긴 놀이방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근데 이렇게 하고 잘 달래요, 아이들.
그쵸, 그쵸.
어, 아이들도 제 마음을 아는 것 같아요.
음.
그렇게 하니까.
음. 이게 막 울거나 기분 나빠하는 아이들은 없거나.
어쨌든, 없어요, 없어요. 어, 잘 얘기해요. 응, 그렇게 하면은 아이들도 어쨌든 다시 웃- 웃게 되고, 그다음에 어, 아이들이 대부분 흡수를 잘하긴 하는데 아이들마다 편차가 심하기 때문에 그런 것도 개개인에 따라서 좀 잘 이해를 할 수 있도록 넓은 마음을 네, 기다려줘야 돼요.
어. 음. 음. 넓은 마음, 마음가짐, 넓.
아이들은 굉장히 음, <laughs> 네, 이렇게 하고 뭐 피아노 원장이 아니더라도 사업을 하는 사람은 저는 이제 이 뭔가 up down이 많이 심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웨이트하는 그 마음가짐.
그러니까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는 건데 안 될 때 너무 괴로워하지 말아야 되고 잘 될 때 너무 자만하지도 말아야 되고 뭔가 그 페이스를 유지하는 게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음.
코로나 때문에 어려웠어도 극복해야죠.
음.
그다음에 어쨌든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제일 커야죠.
음. 음.
음.
마지막 질문일 수가 있는데 피아노 학원을 차리고 싶어 하시는 그런 예비 창업자분들이나 운영하고 계신데 힘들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테고 아니면 지금 잘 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테고 분명히 이게 다방면으로 있으실 거란 말이죠.
네, 네, 네. 음,
피아노 학원 관련돼서 그런 자영업자분들께 혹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실까요?
음, 음, 음.
일단 저는 한 우물을 파면 음, 언젠간 빛을 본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고집을 좀 부리셔도 어, 고집이 있으면 언젠간 또 빛을 보지 않을까.
어, 고집이 있어야 된다.
지금 힘들더라도 그렇게 생각하고 뭐 시작은 미약할지라도 끝은 창대하리라.
음,
약간 그런, 그러니까 저는 <laughs> 수업을 시작할 때부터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생각만 했었거든요.
음,
난 망할 일이 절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차렸고 앞으로도, 어, 앞으로도 계속 그렇게 생각해.
음, 맞아. 처음에.
저는 나는 망할 일 없어. 어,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런 긍정적인 마인드가 어, 그렇게 해야만 힘들지 않을 것 같아요.
마인드가 필요하다.
내가 이 어떤 일을 하든지. 음, 그렇고.
음,
근데 저는 이제 안 될 때 거기서 너무 이런 구렁텅이로만 빠지시면 안 되고 뭔가 계속 돌파구를 내가 이걸 깨고 나가야겠다는 그런 의지와 그런 생각들.
음, 맞아.
어, 이런 게 있으면은 그러니까 패기가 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음,
이런 어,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런 거에 순응하기보다는 조금 계속 깨고 나가려는 그런 생각들, 계속 머리를 굴려야 되긴 하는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응, 어떻게 하면은 아이들이 더 좋아할까? 어떻게 하면 학부모들이 더 만족해할까? 이거를 계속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저희 아버지께서 하신 말씀이거든요.
음,
그게 너가 돈을 벌려고 하면은 돈은 안 벌린다. 네가 받은 만큼 돌려주려고 해야 돈이 벌리는 거다.
더 들어온, 어,
어, 저희 아버지가 이제 사업을 하시고 계신데 아버지가 그렇게 하고 <laughs> 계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제가 <laughs> 창업할 때 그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음, 아주 오늘 좋은 얘기, 좋은 꿀팁들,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음.
몇 명이 보실지 모르겠지만 <laughs> 처음으로 한, 한 분 보실 수 있을까?
음.
어쨌든 이렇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얘기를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자, 그 자영업을 담다 첫 번째 게스트 미미 원장님이었습니다. 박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참고로 제 사촌 언니예요.
감사합니다.
<laughs>